우리 예수님 같은 분이 없으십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신이라 불리는 존재가 있고 또 그들의 경전과 또 신화가 있지만, 그런데 그 모든 존재들의 목적은 그 능력과 힘을 이용하여 인간들로부터 경배를 받거나 또 섬김을 받기 위한 것이 주로 보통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그분이 인간의 유한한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것도 부모의 보살핌이 없으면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아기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참 신비이자 아이러니지요. 또 성장에서는 그 힘과 지혜와 기적의 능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 위해 군림하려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난하고 소외되고 죄인 취급받았던 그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그들과 식사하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또 그들을 구원하시는, 한마디로 섬기는 분으로 오셨습니다. 섬김을 받는 신적 존재가 아니라 우리 연약한 인간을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 정말 놀라운 분이시죠. 성탄은 그 주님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 모든 것 다 가능한 분이 연약한 우리 곁으로 오셨다. 왜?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공감하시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곁으로 오셨다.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내려오셨는데 우리는 자꾸 올라가려고만 합니다. 신앙을 통하여, 믿음을 통하여, 모든 경건 활동을 통하여 더 많은 부와 더 높은 지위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성공과 집과 차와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권력과 특별한 대접을 받고 싶어하는 것, 그것이 인생의 성공의 기준이 되어버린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예수님은 반대로 내려오셨는데 우리는 자꾸만 올라갑니다. 예수님은 소외된 사람들 곁으로 가셨는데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점점 더 멀리합니다. 불편하다라고 합니다. 그런 우리의 마음의 인생 가운데 성탄을 돌아보며 내 신앙의 방향이 과연 맞는가? 내가 주님을 잘 믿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내 삶을 통하여 나누고 흘려보냈고 주변의 낮은 곳을 향하여 우리가 힘을 흘려보냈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셨던 많은 능력과 물질과 또 재능들이 있죠. 그것들은 사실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부족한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라고 주신 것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돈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권력 있는 사람은 권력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리고 남보다 좋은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재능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나중에 우리 주님께서 결산하실 것입니다. 그거 가지고 뭐 했냐고. 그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만 그 모든 것을 썼다면 우리는 부끄러워서 그 앞에 설 수가 없을 것입니다. 돌아보니까 돈 많으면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옷, 맛있는 것, 좋은 여행지. 돌아보니까 권력을 통하여 남보다 빠른 특혜, 남보다 더 쉬운 길, 이런 것만 찾았다면 분명히 우리는 주님 앞에서 꾸지람을 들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 성탄의 계절 돌아보며 과연 내 신앙의 방향이 옳은지, 그렇게 주님을 모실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장면의 모습인데, 예수님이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 속에서 태어나십니다. 요셉은 비록 다윗의 후손이기는 했지만 이 왕의 후손, 그것과는 좀 별개로 너무나 가난했습니다. 평범했습니다. 왜 하필 예수님은 찾아가셔도 그런 데를 찾아가셨을까? 조금 더 부한 집으로 찾아가시지, 조금 더 권력 있는 집으로 찾아가시지. 근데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너무나 평범하고 평범하다 못해 가난했던 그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하필 그들이었을까? 왜 하필 그 가정이었을까? 근데 이 요셉과 마리아 이 두 사람의 공통적인 신앙의 태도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냐면은 순종하는 사람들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돈이 많아도 권력이 많아도 지혜가 많아도 그들을 찾아가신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셨다. 예를 들어보면 요셉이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전에 총 네 번의 꿈을 꿉니다. 근데 그 네 번의 꿈을 꾸는 동안 희한하게 요셉의 대답과 요셉의 말 한마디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꿈을 꾸고 요셉은 꿈을 꾼 대로 행하는 모습이 계속 반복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분부대로 행하였다. 마태복음 이 장 십사 절 요셉이 일어나 밤에 아기와 어머니를 데리고 떠나갔다. 또 마태복음 이 장 이십일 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들어갔다. 이 장 이십이 절 꿈의 지시함을 받아 갈릴리로 떠나갔다. 그러니까 요셉은 꿈을 꾸면 일어나자마자 즉시 시행합니다. 왜 하필 저냐고, 꼭 지금 이 밤에 움직여야 되냐고, 어떠한 말 한마디에 토를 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마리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천사가 나타나기 전에 잉태 소식을 전했을 때 마리아는 결혼하기 전이었었습니다. 결혼하기 전인데 아직 결혼하지 않은 여인이 임신했다라는 것은 그 시대 율법으로 돌에 맞아 죽을 굉장히 무서운 죄였었습니다. 그런데 그 천사가 전하는 소식을 듣고 마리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순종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마리아는 순종합니다. 두렵고 떨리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나는 여종이니까 그대로 따르겠다. 이 부부의 특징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는 순종한다. 이 가정 가운데 주님이 찾아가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를 돌아보면 싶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소원이 있죠. 내 인생 가운데 주의 음성 한번 들었으면 좋겠다. 내가 성경을 읽을 때 그 성경이 하나님의 뜻임을 분명하게 알았으면 좋겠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 뵙기를 원하고 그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주님이 자주 찾아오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왜 나에게 안 오시나 라고 질문을 품기 전에 먼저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나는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 있고, 말씀은 말씀대로 흘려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내 생각과 다릅니다. 인생을 좀 쉽고 넓은 길로 가고 싶은데 우리 주님 좁은 길로 가라 하시고, 나는 아직 그 사람이 용서하기 싫은데 주님 용서하라 하시고, 나는 좀 인정받고 높아지고 싶은데 주님은 겸손하게 낮아지라 하시고 사랑하라 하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내 본성과 부딪혀서 내 삶을 불편하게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냥 그 말씀을 무시합니다. 듣는 것까지만 해놓고 은혜 받는 것까지만 해놓고 순종은 생각하지 않고 순종은 무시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은혜 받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볼 때 은혜 받는 것은 너무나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은혜를 받기만 하고 순종이 없는 것은 두려운 일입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것이고, 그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나중에 그 은혜의 값을 찾으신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무섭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제 옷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고라신하고 이 벳새다라는 동네는 예수님께서 그 어떤 동네보다 많은 은혜와 많은 기적을 흘려보낸 동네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은혜를 받고서도 그들은 돌이키지도 않았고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주었던 그 은혜를 다른 이에게 주었으면 그는 벌써 변했을 거라고. 심판의 날에 내가 은혜를 헛되이 받은 그 값을 찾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보다도 많은 은혜를 받고 누구보다도 많은 말씀을 받고 순종하지 않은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신다라는 것은 정말로 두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됩니다. 나는 정말 은혜를 받으면 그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말씀은 이래서 불편하고 저 말씀은 저래서 싫고 이 말씀은 또 내 생각과 맞지 않아서 싫고 이렇게 다 싫고 떼어내고 하다 보면 은혜 받는 것 말고는 할 게 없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삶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을 모실 순종의 자리가 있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순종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당장은 완벽히 못해도 기도하면서 아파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대로 살아갈 마음이 들지 않는 이 강팍한 마음을 어떡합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용서가 안 되는 거 어떡합니까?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렇게라도 기도하며 순종해야 됩니다. 그런데 전혀 그러한 고민과 아파함과 애통함과 어떤 것도 없이 은혜는 은혜대로 받고 순종은 나몰라라 하겠다라는 것은 그거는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은 당장에 우리의 삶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불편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진짜 나에게 필요한 말씀입니다. 내 육신을 회복하고 내 삶을 부요케 할 뿐 아니라 내 빈곤한 영혼까지 살리시는 정말로 놀라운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그 말씀 끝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을 때의 그 기쁨은 세상에 그 무엇을 얻었을 때의 기쁨하고 절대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삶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은 정말 우리 인간의 경험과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진짜 복된 것입니다. 순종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우리는 순종하는 만큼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죠. 순종은 믿음의 마침표다. 순종이 없으면 그 믿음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많이 들었지만 마침표를 찍지 않으면 나는 믿음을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던 사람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요셉은 즉각적으로 순종했었습니다. 그럼 요셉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길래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즉각적으로 순종하며 살았을까요? 먼저 첫 번째를 보면 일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셉은 의로운 자라, 의롭다라고 합니다. 이 의로움이란 우리가 알고 있는 의의 개념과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의롭다라고 하면 드는 생각이 도덕적이고 율법적이고 선하고 착한 사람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의로움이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말합니다. 노아는 술에 취해 잠이 듭니다. 근데 술에 취해 잠이 드는 것이 아니라 옷을 다 벌거벗고 잠을 잡니다. 아, 어떻게 믿음이 있는 사람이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 대해 뭐라 말씀하시면은 그는 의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욥을 보십시오. 욥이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냅니까? 처음에는 잘 견디다가 나중에 너무나 힘들어서 도저히 모르겠는 것입니다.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시나? 나는 의로운데. 그래서 하나님을 악하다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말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 불만을 늘어놓습니다. 이런 욥이 어떻게 의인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욥을 보고 의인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의인은 관계성입니다. 넘어질 수 있고 실수할 수 있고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서 끝까지 하나님을 향하여 그 방향성을 놓지 않고 지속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께 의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을 수 있지만 그래도 나를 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다시 툴툴 털고, 하나님이 내 기도 제목 안 들어줘서 서운하지만 그래도 낙심된 마음 툴툴 털고 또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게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보시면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넘어지고 안 넘어지고 죄 짓고 안 짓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넘어졌을 때 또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그 사람은 의인이고, 넘어졌는데 실망하고 포기하고 주저앉으면 그 사람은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이 다시 일어섬, 하나님을 향한 깊은 관계 속에서 나오는 그 일어섬, 이것이 바로 의이고 하나님께 대한 순종은 바로 이, 이 의에서 비롯되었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덮어주는 사람이었었습니다.
요셉이 마리아의 임신 소식을 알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에서 지시하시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셉에게는 어떠한 정보도 어떠한 꿈에 관한 현상도 없는 상태에 갑자기 내 약혼 여인 마리아의 배가 불러오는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임신 징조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남자가 황당하고 분하고 화가 나고 실망하지 않겠습니까? 아마 화가 났겠죠. 너무나 울화가 치밀었겠죠. 나는 아닌데 그럼 누구지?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그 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드러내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은 폭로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지금 분하고 괴롭고 화가 나는데 폭로하지 않습니다. 그 마리아가 피해보지 않도록 조용히 덮어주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쉽지 않죠. 이 이유가 무엇이냐? 십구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요셉이 이렇게 행동한 이유를 첫 줄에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의로웠기 때문에 덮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의로웠기 때문에 남의 허물을 들춰내지 않고 가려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의로움은 우리의 성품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래서 이 덮어줌은 의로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십니다. 우리가 잘못했다라고 그걸 가지고 꼬투리 삼지 않고 우리의 실수와 허물을 이야기거리로 삼지 않으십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간음한 여인이 찾아왔을 때 그 여인의 허물을 안타까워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의 그 돌멩이를 예수님께서 막아주시면서 그를 보호해 주시고 덮어주십니다. 사람들이 떠난 후에 그리고 잠잠히 조용히 그를 타일러 주십니다. 근데 우리는 본성상, 본성상 이게 안 됩니다. 남의 허물을 보면은 일단 퍼뜨리고 이야기로 삼아야 됩니다. 세상은 더하죠. 우리 예전에 유튜버의 사이버레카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연예인이나 또 이러한 유명인들의 사생활을 폭로하고 그 조회수로 돈을 버는 사람들. 이들은 조회수를 높이기 위해서 오히려 과장합니다. 없는 것도 지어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실제로 피해를 입고 어떤 이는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래도 이 사이버레카들은 그 일을 그만두지 않습니다. 벌금보다도 벌어들이는 수입이 더 많기 때문에, 그리고 여전히 그 소식이 궁금해서 클릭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그만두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앞에서 선동하는 사람도 문제이지만 그것을 보고 싶다고 궁금하다고 자꾸 들춰내며 클릭하는 우리들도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도 참 남의 말하기 좋아합니다. 소문내는 거 참 재밌습니다. 우리가 소문을 이야기할 때 하는 말이 있죠. 이거 너만 알고 있어야 돼.
항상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한 이 이야기를 열 명에게 더합니다. 이거 너만 알고 있어야 돼. 또 저 사람에게 가서 이거 너만 알아야 돼. 그런 순간 어느 순간 소문은 다 퍼져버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그 사람의 허물과 그 사람의 실수와 그 사람의 죄를 들춰낼 때마다 그 사람의 인생의 짐이 얼마나 무거워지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나의 수군거림으로 인하여 그의 인생이 얼마나 괴로워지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받을 고통을 우리는 잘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설령 그가 잘못했어도 그의 허물을 가려주고 덮어주는 것, 그게 의로움이다. 이것을 다른 말로 우리는 긍휼이라고 합니다. 이 긍휼을 여러분 잃어버리면 결코 안 됩니다. 긍휼을 잃어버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긍휼도 막히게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막힌다라는 것은 너무나 두려운 것입니다. 긍휼 없는 삶을 그대로 되돌려받게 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시죠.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고 우리 자녀를 긍휼함 없이 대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날 내가 남의 허물을 들춰냈습니다. 그를 야박하게 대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와서 나와 내 자녀의 허물을 들춰냅니다. 부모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내 자식이 잘못했는데 내 자식의 잘못된 그 점을 계속 이야기하고 소문내고 들춰냅니다. 부모라면 화가 나고 열받습니다. 그런데 그 화가 나고 열받는 그 부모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저 사람도 내 자녀인데 저 사람의 허물을 계속 들춰내는 너는 누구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긍휼 없이 행하는 그 사람에게 긍휼 없는 심판을 대하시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것이 사실 너무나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긍휼을 결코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덮어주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니어도 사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들춰내기를 좋아합니다. 나가면 온통 다 수군거림과 뒷담화밖에 없습니다. 소문을 퍼뜨립니다. 그럼 그 사람은 어디 가든지 무겁겠죠. 자기를 쳐다보는 시선이 무겁겠죠. 자기를 향한 그 정죄와 판단이 살아가기에 벅차겠죠. 그에게 자꾸 무거운 짐을 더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인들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그에게 무거운 짐을 얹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덮어주는 사람입니다. 혹시 누군가가 수군거렸다라고 하더라도 그래, 이 수군거림은 나에게서 끝내자. 더 이상 그에 대한 소문이 퍼져나가지 않도록 내가 여기서 소문을 막자. 그리고 그를 권면하고 우리는 덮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때 요셉이 받았던 그 은혜, 마리아를 덮어주었던 그 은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요셉에게 찾아갔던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요셉은 감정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한 사람이었었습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 이십 절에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이 일을 생각하다. 그러니까 마리아의 배가 지금 계속 불러오고 임신의 징조가 보이는 것을 계속 생각하는 것이죠. 아직 하나님의 말씀은 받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서 얼마나 부글부글 화가 났겠습니까? 이 일을 생각하다. 근데 이것은 좀 순화된 표현입니다. 이 말뜻은 뭐냐면 이런 뜻입니다. 어떤 사건과 어떤 일이 내 뇌리에 꽂혀서 떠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괴로워 죽을 지경이고 속이 뒤집힙니다. 어떡할까 잠을 못 자고 계속 고민합니다. 그래서 그래, 그냥 가만히 끊자. 마리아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덮어주자 다짐했지만 속에서 올라오는 그 분노와 화는 어쩔 수가 없는 상태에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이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정말로 화가 나고 분하고 정말 감정 통제가 되지 않는 상태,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들에게도 다 있으시죠. 정말 누구에게 대하여, 어떤 사건에 대하여, 어떠한 상황에 대하여 너무나 화가 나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내 감정이 어찌 되었든 그 감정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며 살기로 작정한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우리의, 우리는 감정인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화가 나면 화를 내고 속상하면 토라지고 낙심되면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내 감정의 상황에 지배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받아서 그 삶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보통의 삶은 아닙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러했다라는 거죠. 내 기분이 좋지 않고 화가 나고 우울하고 속상하고 서운한데 주님 말씀하시니까 일어나서 말씀하신 대로 뒤따르는 그 요셉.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감정에 맡기면 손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감정은 항상 불안하고 흔들립니다. 어떨 때는 그 사람이 좋았다가 미워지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엄청 기뻤다가 또 그 일이 별로 기쁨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감정대로만 모든 일을 선택한다면은 우리 인생은 흔들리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뭐에 의지해야 되느냐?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야 됩니다.
내 감정은 준비가 안 되었다고 해도, 아직 마음이 가라앉지 않았다라고 해도 주님 말씀하시니까 그래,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지. 내 마음의 방향을 고쳐먹는 것입니다. 그래, 주님 말씀하셨으니까 또 그렇게 뒤따라 가야지. 이렇게 자기의 감정보다 말씀을 앞세웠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요셉에게 예수의 아버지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제 며칠 있으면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성탄절은 우리 주님이 우리 곁으로 오신 매우 기쁜 날입니다. 사실 우리 주님은 항상 우리 곁에 오시죠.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삶에 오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문이 닫혀 있습니다. 여관 주인처럼 빈방이 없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을 모시려면 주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희생, 순종의 대가. 아, 주님 용서가 이렇게 어려운 것이었군요. 제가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주님 억울한 게 이렇게 힘든 거였군요. 제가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주님 십자가의 고통이 이렇게 힘든 거였군요. 제가 그 고통 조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주님을 모실 수 있고 영접할 수 있는데, 전혀 우리는 그렇지 않고 내 편한 대로, 내 감정대로 은혜만 받고 순종은 안 하기 때문에 주님을 모실 공간이 없었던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번 성탄은 우리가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찾아오시는 주님을 마음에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앞세우고 남의 허물을 덮어주고, 그리고 또한 앞에서 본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상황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말씀을 먼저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 되어서 정말 이 성탄이 우리 모두의 기쁨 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우리 교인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성탄의 계절 주님은 또다시 오시는데 우리의 마음의 문이 닫혀 있고 우리의 마음의 빈방이 없어서 주님을 밖으로 내쫓는 것은 아닌지 두렵습니다. 하나님, 오시옵소서. 오셔서 이 빈곤한 마음을, 이 가난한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